뭐 세상에 명품이 많다 하지만 저는 제가 만든 가방들이 명품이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.
구독
좋아요.
알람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, 지구인 가족여러분. 지구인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미국에 다녀와서 자가격리 이 주를 끝낸 올바입니다. 아, 자가격리 이 주 정말 힘들었는데요. 그래도 이 주간의 시간을 좀 보람되게 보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요. 슬기로운 저의 이 주 자가격리 기간, 제가 그동안 뭘 했을까요? 궁금하시죠? 함께 하시죠. 고고. 짜잔. 아, 제가 요즘 뜨개질을 다시 시작했어요. 필요한 게 있지 않으면 굳이, 어, 작업을 하지 않는 스타일인데 요즘 굳이 굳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화병에 너무 좋아요. <laughs> 화병에 너무 좋아요. 예, 화병 있는 여러분 뜨개질 강추합니다. 저 요즘 이렇게 코바늘 뜨개질을 하고 있는데요. 코바늘을 처음 배우는 것은 사실 쉽지 않은 작업일 수도 있는데 이게 보시면 하다 보면 익숙해져서 무아지경? 네, 진짜 무념무상? 아무 생각을 안 하고 계속 뜨는 경지에 도달합니다, 여러분. 웬만한 단순한, 어, 도안 정도는 다 머릿속에 들어 있게 되고요. 익숙해지면. 네, 그래서 어, 뜨개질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요즘 생각이 너무 많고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서 화가 많이 나서 잠이 안 올 때가 많은데 뜨개질 좀 하면 잠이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뜨개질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지금 여름용 숄을 만들고 있어요. 우리 여름에도 마트 이런 데 가면은 엄청 춥잖아요. 달달 떨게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 약간의 노출이 있는 부분에 너무 추워요. 제가 이 자가격리 기간에 뜬 가방이 세 개예요. 짜잔. 자, 요, 요렇게 돼 있고요. 어, 이 잠금 장식을 이렇게 해서 여는, 네, 안에 내용물은, 오. 제가 미국에 가 있는 동안에 뜨개 가방을 가지고 여행을 했는데, 아, 그 가방이 너무 작아서 좀 이렇게 사이즈 크게, 이게 제 손바닥 사이즈, 예, 이게 손바닥 두 개 반 정도가 되는 이 사이즈 가방 하나 만들었고요. 얘도 이렇게 여는 방식의 가방. 네. 요런 실을 패브릭 얀이라고 부르는데, 티셔츠는 다이마루 재질이라고 해서 이렇게 약간 신축성이 있는 그런 실인데요.
이렇게 막 쓰다가 때가 타죠? 그러면 그냥 세탁기 슝? <laughs> 네, 세탁도 쉽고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짜잔, 대망의. 자, 이 가방은 잘 보이시려나? 리본 재질이에요. 남는 리본이 있었는데 아, 이걸 가지고 뭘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가방을 떴어요. 자, 이게 손잡이는 예, 기존에 갖고 있던 진주, 무도 진주 손잡이 썼고요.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고, 네, 잔뜩 많이 들어가겠죠. 이 뜨개질을 해서 내가 원하는 음, 물건들을 만드는 것의 장점은 시중에는 물론 검증된 예쁜 다양한 디자인이 있지만 원하는 그런 디자인은 없을 때가 많거든요. 그럴 때 내가 원하는 바로 그거를 만드는데 좋지 않나 싶어요. 뭐 세상에 명품이 많다 하지만 저는 제가 만든 가방들이 명품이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. 직접 뜨개질로 만드는 가방의 장점은 세탁이 편리하고 싫증나면 다시 풀어서 새 가방을 뜰 수도 있어요. 다른 실이랑 합쳐서 뜰 수도 있고 아니면 완전히 새롭게 만들 수도 있어요. 네, 그런 점이 지속 가능하고 재생 가능한 그런 점, 나의 약간의 이쁨, 나의 약간의 멋짐을 위해서 희생되는 생명이 없는 것, 이런 원단 같은 경우에는 안 입는 옷을 잘라서 만들게 되니까 재활용, 재사용 그런 측면에서도 환경에도 되게 이롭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네, 그렇게 해서 만들었지만 나름 예쁘지 않나요, 여러분? <laughs> 네, 저는 지금 대단히 마음에 들었고, 예, 요 가방을 주로 메고 다니는데요. 네, 어, 어, 요 가방을 메고 다니는 여자를 보시면, 예, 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왜 요 가방 없어요, 없어요. 제가 만든 거고, 요, 예. 여러분은 자가격리를 하시는 분이 많지는 않겠지만, 방학이나 쉬는 날이나 이럴 때 집중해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겠어요. 사실 뜨개질은 여자만의 취미가 아니라 해외는 남자 뜨개질 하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. 뭐 소바늘 뜨개질뿐만 아니라 대바늘 뜨개질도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더라고요. 네, 여러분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아무튼 이런 얘기 하고 싶었고요. 네, 멋진 새 가방 들고 또 관공서, 예, 남원시청 관공서 기타 등등 열심히 또 다녀보겠습니다. 자가격리 끝났으니까. 네, 앞으로 또 저의 활약을 기대해 주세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